내가 호스트 아니면 돼. 예, 같이 하기가 어려워. 계속 기다려야 돼, 이렇게. 뭐야, 어떻게 시작한 거야, 쟤는? 지금 시작하는 중이라는데? 어떻게 두 명이서 한 거지? 그 피씨판은 안 나온 걸로 아는데. 뭐야, 나 다쳤어. 어, 근데 좀 섹시해, 다치니까. 헐, 나 진짜 바지 사야겠다. 아, 나 이거 못하는데. 이거 잘 못하는데. 님들 망함, 나 이거 할 수 있겠지? 증거를 훔치래. 아, 이거 어떡하냐? 이 바람 컨트롤 나오겠는데, 이거? 침착하게.
Yeah, what's crack? Slow down one time.
일 대일로 팀이 아니라 증거가 떨어졌다는데? 우리 팀 한, 우리 팀이 벌써 잡았나봐. 우리 팀이 지금 획득했어. 우리 팀 아닌가? 그냥 일 대일로 하는 거야? 걔가 또 돌아가려고? 아, 아저씨 좀 운전 좀 똑바로 해보소. 아, 참말로 이 차가 안 나가건데. <laughs> 그 옆에 좋은 빨간 차 놔두고 내 이걸 타가지고 괜히. 에, 저게 뺏어야 되는 건가, 내가? 미쳤는데? 나 경찰서인데?
근데 차가 너무 안 좋다. 달리! 똑같은 건가? 야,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야, 오토바이 낫겠다. 오토바이 운전 내가 좀 하지. 간다. 쭉 가겠지, 쟤? 저기다, 저기서 만난다, 저기서 만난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쪽 갔잖아, 저 자식이. 저거다, 저거, 저거, 저, 저 차다, 저 차! 나 없나, 그거? 아, 진동 온다. 총알이 없으면 어떡하지? 와! 뭐야, 나 골로 갔어. 골로 갔다, 골로 갔대. 뭐야? 골로 갔어. 이렇게 그냥 반복하는 건가? 아니, 저 타고 있는 애가 걔 맞죠? 아까 나 골로 보낸 애. 아, thank you, 경찰. Oh my god. 뭐야, 얘네. 얘네, 뭐야. 와, 진짜 나 후진해서 간다. 눈 구라했어. 지티에이 좀 많이 해봤는데. 내려내. 내려와. 야! <clears throat> 이거 쟤는 안 끝내. 아니, 많이 해본 게 아니라 저기 저에 있잖아요. 제 말한 거예요.
야, 내가 훔쳐야지 끝나는 거예요? 만나겠지? 길 있겠지? 길 있겠지? 길 있겠지? 야! 끝났다. 길 잘못 들었어. 뭐야? 어? 좀 잘생겼는데요? 나한테 모래 던진 건가, 쟤? 음, 영화 찍으라고? 두 팀 간의 담뱃불 속으로는 레이스라니? <clears throat> 나 뭔 뜻인지 모르겠어. 뭔 뜻이지? <coughs> 그게 뭔 뜻이에요? 어머, 오빠 너무 어려워. <clears throat> 나 진짜 모르겠어. 두 명이서 못하지 않나, 레이스는? 근데 쟤는 왜 <coughs> 쉬운 게임이라 어, 한다. 좀 안 튕겨 나가는 거였으면 좋겠는데. 왠지 이거 안 튕겨 나갈 것 같은데? 제동력. 제동력을 좀 잘 봐야 돼. 나는 제동력이 이거 할래. 셔쩌거니 두 개 소리 감사합니다.
따따블로 따따블로 사랑해줘. 따따블로 따따블로. 봄이 아니냐고? 당연하지. 능력치 적혀있는데. 알았죠, 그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비가 오구만. 아하! 거치야! 괜찮아. 이 등이라도 하면 돼요, 님들. <laughs> 아! 완전 튕겨나. <laughs> 바퀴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겠지. 이렇게 하고, 여기서 오른쪽, 오른쪽 가려면 여기서 속도를 줄이고 부딪히고 이렇게 딱 가면은, 아, 진짜 이 전봇대 이거 전봇대 망할 전봇대 저거 비키라! 됐어. 안 부서져. 됐어. 이렇게 하고 제동 이렇게 걸고 딱 가고, 나이스. 이렇게 하고 쭉 달리고, 예, 쭉 가도 되겠다. 앞에 차 있으니까 제동 딱 걸고 다시 달리고, 이렇게 다시 달리고 쭉 가고 비켜가고 이렇게 이렇게 가고 제동 딱 걸고 이렇게 가고 다시 제동 딱 걸어주면서 턴을 하고 이렇게 딱 갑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딱 피해주고 옆으로 와리가리 하다가 돌고 오른쪽으로 딱 돌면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가고, 어, 싫어요. 너랑 안 해. 돼지, 아까 전에 돼지 재밌었는데, 걔. <clears throat> 나 옷 좀 사러 갈게요, 옷. 옷 사야 되겠어. 옷, 어딨지? 어, 이건 뭐지? 문신? 나 문신하러 갈래. 나 돈도 있겠다. 차가 이거밖에 안, 멈춰봐요, 니마. 가자. 문신하러 가자. 근데 나 이거 타고 문신하러 폼 안 나. <clears throat> 응? <clears throat> 폼이 안 나는데 차가? 포, 폼이 안 나? 문신한, 문신하러 간 사람 맞아? 내려야겠어. 빨리! 어. 어, 얘 돈이, 돈 있게 생겼는데? 아, 레이스 안 해. 문신하러 갈 거야. 경찰이잖아. 자, 나 문신하러 들어가면 괜찮을 거야.
I don't believe this.
나이스. 와, 경찰 따돌리고 와야 됩니까? 참말로 이거. 여기 숨어. 안전해, 좋아. 들키려나? 와, 안 돼! 도망가! 내려!
Christ! Damn! Cabrón!
아, 나 문신 좀 할래 했더니 이거 안 되네. 도망을 가야 되잖아, 멀리. 와, 나 아무래도 문... 이쪽으로 와야 되겠어. 아, 반대편에 경찰 있다. 근데 다른 길이니까 괜찮겠지? 근데 막, 아, 안 돼. 두 개 됐어. 와, 왜 이렇게 빨라, 경찰차?
와! 아, 안 돼! 실패했어. 멋있는 거 할래 했는데. 돌아가자. 좋아. 경찰 낚았어. 경찰 낚았어요. 괜찮아. 경찰 낚았으면 됐어요. 탱구리님 감사합니다. 내려봐. 뛰라, 뛰라. 가자. 어? 뭐야? 이 정도에 죽어? 넌 잘 안 죽었잖아. 아니, 잘 안 죽던 애가 이렇게 쉽게 죽는단 말이야? 하, 진짜. 얘 어디야? 문신하러 가자. 상점 있다고? 아니, 상점 안 털어. 경찰 없겠지?
Jesus Christ!
Whoa! Shit!
가자. 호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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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뭐야, 사람 쳤다. 쏘리. 여긴다. 아, 왜? 헉, 사랑님께서 이백 개 초콜릿, 아, 감사합니다.
Welcome. Use clean needles, mostly.
뿌뿌, 빵야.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문신하러 왔는데. 근데 나 왜 이렇게 더럽지? 어, 뭐야. 나 갑자기 속옷 입었어. 머리?
Yeah, something unique out of a catalog.
어머, 이게 뭐야.
Can't go wrong with any of these.
어, 얘 다 닫혀있는데? 랭킹, 랭킹이 필요하구나.
Some award-winning art in there.
뱀. 어디 단 거지, 이거는? 아, 여기 단 거구나. 뱀 할까? 좀 더러워 보여. 오른팔.
I do gang stuff too, if you need it.
용과 해골. 단검. 왼쪽 다리.
You want private area tattoos?
이, 이상한데? 오른쪽 다리.
Those are my favorite.
불타는 용. 불타는 정갈. 어? 정갈은 좀 괜찮은데? 근데 이쁜 게 없다.
Later.
이쁜 게 없네요. 갈게요.
비키세요.
Cabrón!
어, 나 지금 쳐맞는 것 같은데?
Bring it, motherfucker!
What? 와, 와, 진짜 세다! 어, 돈 얻었다. 지가 자초한 일이야. 사격을 해볼까? 가자. 아, 또 뭡니까? 경찰이라뇨. 아, 나 반대편 튀어야겠네. 쭉 한번 돌아야겠다, 한 바퀴. 떨어져. 됐다. 집 같은 건 얼마예요? 많이 비싼가? 뭔 경찰이 저렇게 온다냐? 됐다. 저 별은 그러면 다 한 번씩 다 해봐야 되는 거예요? 별을? 임무라서? 저쪽이네. 경성 모드. 개웃긴데, 김민교. 얼굴 김민교 닮았다면서 얼마나 닮았으면 이랬는데 개 닮았었어.
The only fucking traffic he'll be worried
Put in some overtime.
눈 깔아야겠다.
about will be on the way to the medical center.
I promise I'll make it up to you,
Yeah, yeah, yeah.
뭐지?
baby.
이쪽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비키세요.
I'll call you back as soon as I clock out. Bye.
어, 요거 옷 살 수 있음? 뭐지? 어? 뭐야, 뭐, 집, 집에서 있는 건가? 목 늘어났어. 무기는 됐나? 무기는 아직이네. 십일. 십일에서 일단 해야겠는데.
Have a nice one.
랭킹 십일. 사격장. <clears throat> 삼 번, 오, 오, 들어왔다. 플레이. <clears throat> 지티에이 로딩이 너무 길어. 오늘 하마터면은 지티에이 못할 뻔했는데. 배터리가 없는 거야. 무선했는데. 그래서 무선, 무선으로 하다가 그 뭐야, 배터리 없으면은 그거 뭐지? 연결해야 되거든요. 플스로 연결해서 충전? 내가 그 선이 없어진 거야, 어제. 그래서 개빡쳐서, 아, 내가 찾고 잔다 이래가지고 내가 한 이십 분 찾았나? 누가 치워놨었어. 헐, 카코님께서 초콜릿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나 또 튕겨서 남자 되는 거 아니야? 튕겨서 남자 될 것 같은데. 아니, 동생이 엄마 생일이라고 그 뭐지? 내가 자고 일어났는데 집이 너무 깨끗한 거야. 분명히 우리 엄마 아빠는 어제 어, <clears throat> 엊그제, 엊그제 고모집 갔단 말이에요. 아니, 집에 아무도 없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뭐 집이 너무 깨끗해. 헐, 수맹님 또 초콜릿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레이님 고마워요. 카코님 고맙고, 어, 라풀님도 초콜릿 삼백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뿌뿌 빵야 고맙습니다. 깨끗해서 나 우렁각시 온 줄 알았는데 동생이 다 치워놨더라고 집을. 근데 왜 시작을 안 하지? 수맹님 또 백 개 선물? 님들 게임 팬이에요? 왜 이래 많아요? 라풀님이 또 초콜릿 오백 개. 뭐지? 님들 팬인데요? 헐, 님들 개 팬이에요, 님들.
<clears throat> 캐슬마스터 빨리 자원 모아야 되는데. 근데 신기한 게, 아니, 내가 자원 요청을 하면은 왜 이렇게 바로바로 줘요? 근데 시작을 안 해. 저 양, 쟤 왜 안 돼? 저 렉인가요? 시어쩌고님 감사합니다. 그녀님 고맙습니다. 뭐야, 이제 시작해. 어이가 없네. 근데 나 얼굴 완전 더러운데 씻어야 되는 거예요? 뭐로 하지? 이거. 자기 색상으로 맞추십시오.